기원전 1754년경 고대 바빌론의 왕 함무라비는 인류 역사상 최초로 가장 완전한 성문 법률 중 하나를 작성했습니다. 함무라비 법전은 당시 사회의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법적 틀을 제공했으며 오늘날까지도 법의 기원과 발전에 대한 중요한 이해를 제공합니다. 함무라비 법전은 282개 조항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돌 기둥에 새겨져 공개적으로 전시되었습니다. 이 법전은 눈에는 눈, 이에는 이의 원칙을 포함하여 당시 사회의 범죄, 상업, 가족, 노동과 관련된 다양한 법률을 담고 있습니다. 함무라비 법전은 공정성과 질서 유지를 목표로 했습니다. 법전은 모든 시민이 법 앞에 평등하다는 개념을 강조하며 권력자에 의한 임의적 판결을 방지하고자 했습니다. 이는 고대 사회에 법의 지배를 심어주는 중요한 발걸음이었습니다. 함무라비 법전의 유산은 수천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우리 사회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이 법전은 현대법 체계의 기초가 되는 많은 원칙들을 최초로 도입했으며 법의 중요성과 사회적 계약에 대한 이해를 깊게 했습니다.